메리다라는 데를 저 혼자 다시 가게 됐는데,
팔일오 광복절 행사를 하는데 그 행사장에 뒤에 팔일오 경축직 이런 식으로 글씨가 틀려져 있었는데 아무도 그걸 고치지 못할 정도로 한국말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한복을 입고 그리고선 태극기를 휘날리면서 어, 만세 삼창을 하는 걸 보면서 그들이 스스로 한인이라고 얘기하는 어, 모습에 굉장히 낯설음을 느꼈어요.
El cargo de médico real en su época. Siendo una mujer humilde.
옳은 말이 아닌 방식으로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를 생각해 보다 보니까 그 가벼움과 무거움이 작품에서 굉장히 많이 교차합니다. 백년 여행기라는 작품에서는 어, 음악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요.
마리아 빅토리아 리 가르시아 할머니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소박을 만든다고 하지만 할머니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그 할머니는 항상 말을 타고 한 손에 마체테를 들고 <laughs> 다른 한 손에는 담배를 들고 굉장히 강렬하고선 남극의 태양 아래서 강인하게 컸던 사람의 모습이기도 하고, 이런 것들을 그냥 다루기에는 어, 그 할머니의 모습을 진짜 다룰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특히 그 영상에서 제가 제일 가장 좋아하는 장면은 그 에네켄은 식물 섬유를 이렇게 만드는 식물이라 그거를 다 짜내고 나면 하얀 밧줄이 생겨요. 저한테는 이것을 탯줄을 만드는 행위처럼 느껴졌었고, 그런 것이 어떻게 보면은 계속 이어져가는 삶에 대한 제가 느꼈었던 공감이라 그럴까요?
냄비를 좀 태워봐야 설탕을 가지고 뭘 표현할 수 있어요. 당화라고 하는 거는 설탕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끓여가면서 투명한 색깔로부터 점점 점점 caramelizing 되면서 나이프로 그리는 그런 그림들이었고, 설탕들도 이 모순의 벽 속에서는 조금씩 녹아내리고 있어도 어떤 제국주의의 식물을 그렇게 키워가는 과정에서 싼 노동자들을 찾기 위해서 그런 이 사람들의 이동이 있었었고 했었던 것을 상징하는 그런 어, 재료라고 생각합니다.
어쩌면 굉장히 가벼운 전시로 생각하실 수도 있고 또 지나치게 무거운 전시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
뒤집어서 생각하고 다시 보고선 다른 감정으로 이거를 어, 다룰 수 있는 것이 예술가의 역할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그런 도전 의식이 크게 작업을 한 내내 작용했었던 것 같습니다.